얼마 전 아버님이 돌아가시면서 계약자 아버지, 피보험자 아버지, 수익자 법정상속인의 구조로 가입된 보장성 보험에서 사망보험금 십사억 원을 수령했습니다. 다른 상속재산은 없고 상속인으로 어머니와 두 명의 자녀가 있는데 상속세가 과세되나요?
오늘은 사망보험금에 상속세가 과세될 수 있는지 그 문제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전에 여러분 나레이터가 읽어드린 사례를 제가 화면에 요약을 했거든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 어르신께서 보험을 계약을 했는데요. 어, 계약자와 피보험자가 아버지죠. 그리고 수익자는 법정 상속인으로 되어 있고요. 그 법정 상속인에는 이제 배우자하고 이제 아이들이 있죠. 자, 이렇게 계약자 아버지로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십 년 후에 아버지가 사망을 하시면서 자, 법정 상속인이 사망보험금 십사억 원을 수령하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두 가지 문제가 있는데요. 자, 첫 번째 문제는 과연 이 사망보험금 십사억을 법정으로 나눠 갖는다고 했으니까 어떻게 금액을 나눌 것인가, 그 문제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보시면 과연 이러한 보험에는 그 십사억 돈에 대해서 상속세를 과세할 것이냐라는 문제입니다. 여러분, 이 십사억 원이 상속세로 과세가 되면은요, 이 아버님의 다른 재산이 있을 거 아닙니까? 아파트라든지 다른 예금이라든지 또는 회사의 주식이라든지 또는 건물이라든지 이런 재산들에다가 요 십사억 원에 해당하는 금액이 추가로 얹어져서 전체 금액에 대해서 상속세가 과세가 되기 때문에, 자, 다른 재산이 별로 없는 분들이라면 문제가 없겠지만 지금 제가 사례를 드려드린 것처럼 각종 재산들이 많아서 그 금액이 엄청 큰 분들이라면 거기에 사망보험금 십사억 원이 추가로 더 얹어지니까 상당한 상속세를 과세당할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미 여러 차례 설명을 드린 것처럼 상속증여세는 동일한 세율이 돼, 자, 그 금액이 과세표준이 일억이 안 되면 십 퍼센트부터, 과세표준이 얼마가 안 되면 오십 퍼센트였죠. 바로 과세표준이 삼십억 원이 넘어가면, 초과하면 그 금액에 대해서는 오십 퍼센트 세율을 과세를 당하다 보니까 과연 어르신이 돌아가시고 식구들이 받아가는 그 사망보험금에 상속세가 과세가 될 것이냐가 굉장히 중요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사례를 가지고 지금부터 그 내용들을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은요, 먼저 이슈 사항인 보험금의 분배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저랑 이미 공부했던 것처럼 보험금에 대해서는 수익자를 지정할 수가 있죠. 그러나 이 사례에서는 수익자가 법정상속인으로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식구들이 그 보험금을 나눠 갖는 겁니다. 자, 보겠습니다. 사망보험금이 십사억이 나왔죠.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식구들이 쫙 보면 일단 법정상속인으로 자, 어머니, 배우자 계시고요. 그리고 이제 아들과 딸이 있는 거지요. 우리가 저 앞쪽에 이제 민법상 재산의 배분 관련된 내용에서 살펴봤듯이 이 배우자분은 일 점 오의 지분이 있는 거고요. 이 자녀들은 일씩의 지분이 있죠. 따라서 전체 합치면 이 총 숫자가 삼 점 오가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각각 이 배우자와 아들과 딸들이 얼마의 보험금을 나눠 가질 것인가, 그 법률상 권리를 보면은요. 자, 십사억을 기준으로 해서 십사억의 비율들을 곱하는 거죠. 따라서 보시는 것처럼, 보시는 것처럼, 자, 배우자는 십사억 원에 삼 점 오에 일 점 오, 자, 곱하고 나면 결국 육억 원의 보험금이 나오는 거고요. 자, 아들과 딸들은 이 삼 점 오에 일의 비중이 있다 보니 십사억 원 곱하기 삼 점 오에 일 해서 보시는 것처럼 사억과 사억의 비중이 나와서, 자, 육억과 사억과 사억을 합치면 십사억이 되는 거죠. 이렇게 재산들을, 자, 이 보험금을 나눠 갖는 구조입니다. 자, 여러분 저랑 공부했던 것처럼 이제 이거를 만약에 아들만 주고 싶었다면 수익자를 아들로 지정하는 거고, 자, 딸만 주고 싶었다면 딸로 지정을 하는 거고, 자, 이 보험 이외에 다른 재산이 있었는데 예를 들어서 아파트는 아내를 주고 싶다면 아내에 주는 거로 유언장을 쓰고, 뭐 예금은 아들을 주고 싶었으면 유언장을 쓰고, 또 딸한테는 뭐 토지 좀 주고 싶었으면 토지 유언장을 쓰고, 이렇게 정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런 구조가 됩니다. 자, 자, 이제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어떤 분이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요거는 옛날, 어, 민법이고, 이제는 배우자한테 이 보험금 십사억 중에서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칠억 원을 먼저 주고 남은 칠억 원을 가지고 요 비율대로 나눠 갖는 거 아니냐라는 질문을 한 분이 계시거든요. 자, 맨 밑에 보시겠습니다. 자, 이게 민법의 배우자 상속분을 왕창 늘리는 개정이 추진 중이었는데요. 자, 그게 이제 언제 추진되었었냐면 이천십사 년도 봄 한 이월, 삼월 정도에 추진이 됐었어요. 그런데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배우자에게 오십 퍼센트를 먼저 분배하고 남은 재산을 자, 배우자 일 점 오, 자녀들 일의 비율로 나누는 방식으로 진행을 했었는데, 요런 내용이 나왔지만 구체적으로 국회에 계류가 돼가지고 거기에 국회 본회의를 통과해서 민법에 있는 상속재산 배분이 바뀌었느냐? 바뀌지를 않았습니다. 자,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제가 확인을 못 해봤는데요. 제가 아는 바에 의하면 국회에 통과되지도 못했고요. 현재 국회에 계류가 되어 있지도 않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판단하기에 물 건너갔다라고 볼 수도 있기는 한데요. 추후 추이를 봐야 되고요. 따라서 여러분 현재 민법은 어떤 구조다? 이 참고는 무시하시고요. 지금 설명드린 내용대로 이 보험금을 나눠 가지면 된다라고 여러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첫 번째 보험금의 분배는 제가 끝냈고요. 이제 두 번째 보시는 것처럼 이 보험금 십사억 원에 상속세가 부과되느냐 여부의 문제입니다. 자, 우리 상속증여세법의 이 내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열거되어 있는데요. 제가 관련 근거인 상속증여세법 팔 조 내용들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보시죠. 자, 피상속인의 사망으로 인하여 받는 생명보험 또는 손해보험의 보험금으로서 피상속인이 보험계약자인 보험계약에 의해 받는 것은 상속재산으로 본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잘 보시면 여기 나와 있지만요. 누가 돌아가신 겁니까? 계약자, 피보험자, 수익자 중에 피상속인이 돌아가신 거죠. 따라서 당연히 사망보험금이 나오겠죠. 근데 이 조항 잘 보시면 누가 보험료를 계약, 누가 보험을 계약하고 보험료를 낸 겁니까? 돌아가신 피상속인이죠. 정리하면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요. 계약자가 돌아가신 피상속인이고 피보험자가 돌아가신 피상속인이고 수익자가 어, 다른 살아있는 상속인 식구들이라면 그 보험금에 대해서는 뭐를 과세하는 거다? 상속재산으로 봐서 상속세를 과세하라. 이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사실 법에 구, 구체적으로 내용이 이렇게 없다 하더라도 당연히 그렇게 이해할 수밖에 없는 게요. 그럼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이 사례도 마찬가지지만 보험료는 아버지가 냈죠. 그리고 피보험자도 아버지죠. 그리고 그 보험금 십사억을 다른 식구들이 타먹죠. 이렇게 되면 외형적으로 보더라도 논리적으로 보더라도 아버지가 이 보험을 들었다가 아버지가 식구들한테 보험금을 사망하시면서 주고 돌아가셨기 때문에 바로 이 사망보험금이 상속재산이 되는 거고요. 요거를 좀 구체적인 용어로 말씀을 드리면 간주상속재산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간주상속재산은 아버님이 사망 전에는 돈이 안 나와요. 그러다가 아버님이 사망할 때 돈이 나오는 게 있는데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이 사망보험금이 있고요. 또 하나가 바로 퇴직금이 있는 거죠. 퇴직은 사망과 동시에 퇴직이 돼버리니까 그때 돈이 나오잖아요. 바로 그런 내용 중에 하나가 되는 겁니다. 자, 하나 참고할 사항이 있는데 보실까요? 밑에 내용이죠. 보험계약자가 피상속인이 아닌 경우에는 피상속인이 실질적으로 보험료를 납부한 경우를 포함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밑에 조항은 지금 계약을 피보험자, 그 돌아가신 분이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계약자는 뭐 아들이고 피보험자는 돌아가신 아버지고 수익자는 아들로 되어 있어서 외형적으로는 아들이 불입하고 아버지를 피보험자로 해서 아들이 보험금을 타도, 사망보험금을 타도 아들이 본 걸로 보여지지만, 자, 보시는 것처럼 외형만 그런 거고 실제 보험료는 아버지가 냈다라는 게 밝혀지면, 자, 계약자가 아무리 아들을 하더라도 누구를 본다는 겁니까? 돌아가신 피보험자 아버지로 봐서 이 아버지가 본 거로 보겠다, 그런 내용이죠. 당연히 이거는 우리 세법의 실질이니까 이렇게 볼 수밖에 없으니까. 이 규정에서 여러분 중요한 게 바로 뭐냐면은요, 결국 아까 같은 계약, 아버지가 계약하고 피보험자가 아버지고 수익자가 식구들인 식의 사망보험금을 받으면 상속세가 과세가 된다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 답은 바로 계약자를 아버지로 하지 말고 아들이나 딸이나 배우자로 해서, 자, 불입한 자가, 계약한 자가 보험금을 타야 문제가 없겠죠. 여러분 그런 구조로 보험을 가입하는 것들을 고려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 좀 전 사례를 가지고요, 제가 구체적으로 그러면 이 사람은 얼마나 세금이 나올까라는 걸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까 질문 여러분 잘 보시면은요, 밑에 나와 있는 것처럼 사망보험금 십사억 원 이외에는 다른 재산이 없다라고 가정을 했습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그러긴 쉽지 않죠. 왜냐하면 사망보험금이 십사억 나올 정도면 좀 여유가 있는 집안일 거고요. 그런 경우라면 아파트라든지 다른 재산을 남기고 돌아가셨을 거지만 제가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얼마라 가정한 겁니까? 십사억 밖에 없다라고 가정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이 십사억이 상속세가 과세가 된다면 이 금액에 얼마가 세금이 나올까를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빈 표들이 보이시죠? 저랑 이제 하나씩 이렇게 숫자를 없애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상속재산은 얼마입니까? 자, 보시면 상속재산은 다른 거 없다고 봤으니까 이 보험금 십사억만 들어가죠? 자, 십사억이 들어갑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여러분 각종 공제들을 해야 되는데요. 이 상속공제의 가장 기초되는 게 바로 뭡니까? 보시는 것처럼 일괄공제죠. 여러분 일괄공제는 그냥, 그냥 아무런 이유 없이 오억을 공제해 주는 거잖아요. 거주자들한테요. 따라서 오억을 공제합니다. 자, 그 다음 보시는 것처럼 이제 배우자 공제를 하는데 여러분 상속 관련해서 배우자 공제는 최하 금액이 얼마죠? 자, 배우자한테 한 푼도 재산을 물려주지 않는다 하더라도 자, 육억 원, 오억 원을 공제해 주죠. 육억은 증여세고요. 오억을 공제해 주는데 여러분 만약에 배우자한테 오억 이상을 재산을 남겨주고 돌아가시면 그 금액을 공제를 하되 삼십억이 한도였잖아요. 여러분 이 사례에서는 배우자가 얼마를 보험금을 분배, 분배를 받았습니까? 저 앞전 페이지에서 봤은 것처럼 오억이었나요? 육억이었나요? 바로 육억이죠. 그래서 원래 이 사례에서는 배우자가 한 푼도 안 받는다면 오억만 공제를 해야 되지만 이 사례에서는 배우자가 실제로 육억을 어, 법정으로 받았기 때문에 육억 공제를 하는 거고요. 여러분 보험금도 금융이거든요. 따라서 금융자산 공제 이십 퍼센트가 들어가요. 자, 그런데 십사억 곱하기 이십 퍼센트는 금액이 이억 팔천이 나오죠. 그런데 금융자산 공제는 자, 이억이 한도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억만 금액을 빼는 거이고요. 아, 어떤 분이 또 질문하시더라고요. 삼억으로 오른 거 아니냐. 여러분 원래 요 이억이란 금액이 이천십오 년도부터는 삼억으로 올려서 한도를 정하려고 했었는데 어, 이천십사 년 연말에 국회에서 그거를 부결하는 바람에 통과가 안 돼서 이천십오 년까지는 여전히 자, 이억이 되는 거고요. 이천십육 년 이후에도 법이 바뀌지 않는다면 계속 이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억을 빼는 겁니다. 정리하면 일괄공제 오억, 배우자공제 육억, 자, 금융자산공제 이억을 하고 나면 보시는 것처럼 자, 십, 자, 보시는 것처럼 오억 더하기 육억, 십일억에 이억, 십삼억 공제가 되는 거고요. 전체 금액이 십사억이었기 때문에 십삼억을 빼고 나면 일억밖에 안 남죠. 그래서 과세표준 일억이 나오고요. 자, 상속 중에서는 여러분 일억까지는 십 퍼센트 세금을 물리잖아요. 그래서 과세표준이 일억이니까 몇 프로? 십 퍼센트의 세금을 물리다 보니까 보시는 것처럼 자, 일억 곱하기 십 퍼센트 해서 이제 천만 원 세금이 나오는 거고요. 어, 상속의 경우에는 보험금, 자, 돌아가신 달의 말일부터, 자, 오늘이 만약에 십오일이라면 이달 말부터 육 개월이죠. 자, 오늘이 만약에 오월이라면, 자, 오월이라면 오월 중순이다. 그러면 오월 말부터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말까지 자, 신고만 하더라도 깎아주죠.
오 퍼센트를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신고세액 공제로 빼니까 공제가 되는 거죠.
오 퍼센트를 천만 원에 오 퍼센트 오십만 원.
따라서 세금은 천만 원이 나왔고 공제를 하니까 밑에 보시는 것처럼 자진 납부할 세액은 얼마밖에 안 되는 거다?
오십만 원, 구백오십만 원밖에,
안 되는 거다라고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잘 한번 보겠습니다. 이분이 돌아가신 아버님 덕분에 무려 한두 푼도 아니고 십사억 원의 보험금을 탔는데 세금이 얼마 나온 겁니까? 자, 이게 안 나왔습니다.
구백오십만 원밖에,
여러분 솔직히 이거는 거의 거저 수준이에요. 워낙 금액이 작, 세금이 작으니까. 여러분 그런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분이 이렇게 십사억의 보험금을 남길 정도면 다른 재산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 사례의 가정과 달리 다른 재산이 있다면 보시는 것처럼 세율이 십 퍼센트가 아니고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심지어는 오십 퍼센트 세금을 과세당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실제 이거는 개인별로 사례별로 계산을 해봐야 알겠지만 자, 이 사례를 제외한 실제 사례는 상당한 금액의 세금이 나올 수 있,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따라서 다른 재산에 대해서 할 수 없어요. 아버님 명의의 아파트, 아버님 명의의 건물, 아버님 명의의 토지 같은 건 어쩔 수가 없지만 최소한도 이러한 종신보험금 또는 사망보험금, 상해보험금 같은 것들이라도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이제는 계약자를 어르신으로 하지 말고 다른 식구들로 하라는 거죠. 자, 이제 제가 다음 페이지에 구체적으로 영업에 활용할 팁을 말씀드리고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내용입니다. 사망보험금에도 상속세가 과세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계약자가 돌아가신 어르신, 피보험자가 돌아가신 어르신, 수익자가 살아있는 가족들이라면 가족들이 그 사망보험금에 대해서 추가로 상속세를 과세할 수 있기 때문에 자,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죠. 자, 두 번째. 그런데 다른 재산이 없다면 상속세가 항상 큰 거다? 자, 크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좀 전 사례에도 여러분 무려 십사억을 받았지만 다른 재산이 없다 보니까 세금이 구백만 원밖에 안 나왔잖아요. 자, 맨 밑에 내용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가-, 계약자, 이제 피보험자, 수익자를 지정을 할 때 재산가액에 따라서 계약자, 수익자를 지정할 필요가 있는 건데 맨 밑에 보시면 재산이 많다면 반드시 계약자를 누구로 하라? 자, 살아있을 가족으로 해라. 상속인으로 해라. 라는 겁니다. 따라서 다, 살아있는 가족 상속인이 계약을 하고, 예를 들면 아들이 계약을 하고 돌아가실 아버지가 피보험자고 아들이 수익자여서 아들이 붙고 아들이 타는, 또는 배우자가 붙고 배우자가 타는, 또는 딸이 붙고 딸이 타는 그런 식의 보험을 가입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좀 돈이 있는 어르신들은 연세가 되기 때문에 자녀분들이 취업을 했을 거란 말이죠. 취업해서 받는 월급으로 자, 각종 보장성 보험을 가입을 하는 게 유리하다. 그런 내용인 거고요. 밑에 이제 맨 밑에 보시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재산이 거의 없다 또는 적다라는 가정하에서는 자, 보시는 것처럼 그냥 돌아가신 피상속인 계약을 해도 문제가 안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예전에 상속증여세 강의할 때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요.
대한민국 사망하는 국민 중에서 어, 재산이 십억이 넘게 남기고 돌아가시는 어르신들이 어머니, 아버님이 많지 않다고 해요. 그 수가 무려 이 퍼센트 미만이라고 하니까요. 재산이 작은 아파트 한 채밖에 없어서 오억밖에 안 된다. 그런데 어, 뭐 종신보험이나 상해보험 같은 것들 거액으로 들어가는데 사망보험금이 오억이다. 그러면 어머니 명의의 아파트 오억과 어머니 명의의 어, 보험금, 사망보험금 오억이 나오더라도 오억, 오억, 십억밖에 되지 않고요. 아버님이 돌아가신다 하더라도 뭐 아파트 한 채밖에 없다, 오억이고요. 또 보험금이 오억이라 가정하면 합쳐서 십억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일괄공제와 배우자 공제로 완전히 커버가 다 돼서 세금이 한 푼도 없을 수도 있고요. 제로가 될 수도 있고요. 어머니밖에 안 계시는데 아버님이 안 계셔서 배우자 공제가 안 되잖아요. 어머니 돌아가시고 아버지 안 계신 배우자 공제가 안 되니까. 근데 아파트가 오억이고 보험금이 오억이라면 기본적으로 십억 재산이 되는 건데 일괄공제 오억 들어가고 금융재산공제 자 십 퍼센트 일억이 들어가서 육억이 빠지니까 과표가 사억밖에 안 나오죠. 더 줄기 때문에 한번 고객의 기본 재산들을 파악을 하시고 거기에 맞추어서 계약자를 지정을 하되 가능하면 누가 유리하다? 계약자를 돌아가실 분이 아니라 이 피보험자가 피, 피상속인이 아니라 상속인으로 정하는 게 유리하다. 여러분 요런 요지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고생하셨고요. 오늘은 사망보험금에 대한 상속세 과세 문제를 살펴봤습니다. 고생하셨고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